오늘은 밀리터리버거, 요즘 핫하죠? 밀리터리버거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. 네. 내돈내산입니다. 내돈내산. 자, 10월 31일까지 밀리터리 버거를 구입을 하시면은 이렇게 너겟을 서비스로 줍니다. 구성품은 요렇게 빵 2개, 그 다음에 패티 하나, 그 다음에 햄 하나, 샐러드, 그 다음에 마카로니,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, 딸기잼, 요거는 불고기 소스입니다. 그리고 감자튀김, 콜라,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. 자, 샐러드를 일단 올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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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딸기잼도 발라주고요. 딸기잼을 듬뿍 발라줍니다. 그리고 햄패티 올리고요. 치즈도 한 장 들어있네요. 치즈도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불고기 소스도 발라주고요. 아쉬운 게 빵은 두 개인데 패티가 하나. 그러면 저는요, 햄은 여기 빵 하나 남은 거 여기에다가 넣어서 먹겠습니다. 하고 마카로니도 좀 얹고, 군대에서 먹던 군대리아 식으로 이렇게 나온 햄버거인데, 제가 군생활 할 때는 치즈는 없었어요.
딸기잼이 들어가서 그런지 군대리아 맛이 살짝 나네요. 가격이 8,100원인데 8,100원에 햄버거 하나 반 정도? 빵은 두 개 들었지만 패티가 없으니까, 패티가 하나밖에 없고 햄밖에 없으니까 한 개 반 정도 되는 그런 양이네요. 그냥 불고기 버거 맛인데 딸기잼이 첨가돼가지고 딸기잼 때문에 약간 군대리아 맛이 조금 나긴 하네요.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딸기잼을 바르고 샐러드를 올려주고, 근데 이게 포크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포크 숟가락을 넣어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, 딸기잼이나 이런 거를 풀 때 포크라 이렇게 스푼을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. 그리고 햄을 하나 올려줍니다. 패티가 하나밖에 없어요. 패티 하나에 햄 하나, 불고기 소스, 데리야끼 소스를 발라주고 그 위에 마카로니 샐러드를 올려줍니다.
그 다음에 여기서 스킬 하나. 자, 포테이토를, 감자튀김을 올려줄게요. 감자튀김과 햄버거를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스킬. 그리고 케찹도 살짝 올려줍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패티 대신에 햄을 넣어서 햄버거의 그 풍미는 없네요. 감자튀김도 먹고 치킨 너겟도 먹고. 10월 31일까지 밀리터리 버거를 구입하시면은 치킨 너겟을 서비스로 줍니다. 요즘 하도 유행이라 한번 사서 먹어봤어요. 근데 8,100원 주고 사 먹기는 좀 그러네요. 양은 빵이 두 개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양은 많은 것처럼 느껴져요.
감자튀김이 조금 튀긴 지 조금 됐나봐요. 시간이 지났나봐요. 치킨 너겟은 따뜻한데 감자튀김은 식었어요. 요즘 핫하다는 밀리터리 버거를 사서 먹어봤어요. 총평, 가격 대비 가성비는 별로. 그냥 군대 다녀오신 분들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한번 드실 만한 정도? 그런 맛이네요. 네, 이상입니다.